정창수 소장님, 그 SOC 예산은 계속 증가해야 하는 겁니까?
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분야는 무조건 되고 어떤 분야는 안 되고 이런 이분법적 논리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. 현재 우리의 경제 수준과 사회발전 수준에 비추어서 어느 분야를 얼마나 써야 되는가에 대한 그게 논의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랬을 때 저희는 이제 만약에 경제 투자에 대한 비중을 우리가 비슷한 소득 수준이 있는 나라, 경제 발전 수준이 있는 나라와 비교해 봤을 때 거의 2배 이상 높기 때문에 SOC 부분에서 어느 정도 조정이 충분히 가능하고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 SOC 감소 같은 경우에는 순사업을 감소시킨 게 아니고 이월금이라든가 기존 예산을 줘도 못 쓰던 부분들을 조정한 것이기 때문에 SOC가 감소하는 이 부분의 논란은 좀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
예, 결산을 보면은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그 불용 예산이 많습니다. 뭐 호남고속철 같은 경우도 그렇고, 그래서 그게 넘어오는 건데, 그것도 그거지만 그 SOC가 이제 사회기반 시설이 어느 정도 갖춰지면은 계속 그걸 계속 그 삽질을 통해서 계속 SOC를 한다는 것 자체가 뭔가 큰 낭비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?
맞습니다. 수입이 100배로 늘어났는데 쓰는 구조가 똑같다는 건 그만큼 낭비적인 요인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는 그런 것이고요. 지금 최근에 한 4, 5년 전부터 이월금이 급증했는데 기재부에서 예산을 주어도 그 부분이 집행이 제대로 안 되는 상황이 반복됐습니다. 그런 것이 이제는 어떻게 보면 사용처조차도 못 찾는 그런 부분들이 SOC에 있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